꿈속에서 교회를 보았을 때 상황별 꿈해몽. 신성한 장소인 교회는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 친숙한 장소를 뜻합니다. 그럼 그런 교회가 당신의 꿈에 나왔다면 거기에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해몽에서 교회의 꿈이 나타내는 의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꿈 해몽에서 교회는 크게 다음 세 가지를 상징합니다. 1. 구원을 청하는 마음. 구원의 상징인 교회는 해몽에서 구원을 요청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당신은 지금 마음에 큰 망설임을 안고 있지는 않습니까? 망설임과 고민으로부터 해방되고 싶다. 지금 당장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이 꿈에 나타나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의 꿈을 꾸고 기분이 아주 좋아지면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고 고민도 해소됩니다. 당신과 합이 좋은 사람이 나타나 서로 도울 수 있는 우정관계가 만들어지는 것을 암시합니다. 2. 꺼림칙한 마음. 교회는 죄를 참회하는 장소이므로 꺼림칙한 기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남에게는 말할 수 없는 비밀이나 후회할 일이 있을 때 교회의 꿈을 꾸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짚이는 게 있다면 꺼림칙한 마음을 더 이상 덮지 마세요. 솔직함과 정직함을 되찾는 것이 곧 운이 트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3. 결혼 동경. 특히 미혼 여성이 본다면 교회의 꿈은 결혼에 대한 동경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결혼식을 연상시키는 교회의 꿈을 꾼다면 결혼 소망이 높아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실제로 결혼의 전조 증상은 아닙니다. 이 경우는 단순히 소망을 나타낸 것일 뿐 꿈 자체에 그리 깊은 의미는 없을 듯합니다. 지금까지 교회 꿈의 기본적인 의미를 알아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교회의 꿈은 긍정적인 의미가 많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교회의 꿈도 상황에 따라 주의가 필요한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교회 꿈의 패턴별 의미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이 꾼 꿈에 가까운 것이 없는지 체크하세요. 아름다운 교회 꿈, 아름다운 디자인, 건축이 이루어진 교회가 나오는 꿈은 고민이나 괴로움으로부터 해방됨을 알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힘든 상황이 끝나고 평온한 날들이 찾아옵니다. 구제를 나타내는 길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신적인 세계에 대한 관심과 동경을 나타냅니다. 어쩌면 신비로운 것에 대한 흥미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교회에서 기도하는 꿈. 교회의 기도를 드리는 꿈은 당신에게 행운이 찾아옵니다. 마치 신이 인도를 받은 것처럼 모든 것이 잘 될 징조입니다. 사랑에 있어서는 좋아하는 사람과 급속히 친해지게 됩니다. 또 연인과의 결혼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덧붙여 일이나 학업에 대해서는 가야 할 길이 정해져 목표가 정해질 것 같습니다. 일, 연애, 인간관계 등 모든 것으로 좋아지고 원활하게 진전될 것입니다.
이 꿈은 길몽입니다. 다만, 인사를 다하고 처명을 기다린다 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모든 일을 되는 대로 맡기는 자세는 좋지 않습니다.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음가짐, 행동이 행운을 잡는 열쇠가 된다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하고 싶습니다. 교회 가는 꿈. 교회를 찾는 꿈은 당신이 마음의 지주를 찾고 있는 것을 뜻합니다. 어려운 입장, 상황에 처해 있어 답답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혹은 꺼림칙한 비밀을 안아 양심의 가책을 견딜 수 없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꿈에 나타난 교회가 눈부시게 빛난다면 당신의 걱정과 불안이 사라질 것입니다. 당장 눈앞에 해결해야 할 일에서 도망치지 마세요. 멋진 미래는 곧 다가올 거예요. 단, 교회의 인상이 어두운 경우는 주의하세요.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당신 안에 무엇인가를 바꿀 필요가 있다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혼자 있는 꿈. 꿈에서 교회 안에 혼자 있는 이미지를 보는 것은 당신이 현재 고독한 상태입니다. 어려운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다 라는 네거티브한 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다만 꿈은 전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냥 있어도 돼요 라고 합니다. 자기 세계를 가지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고독과 이웃입니다. 당신이 느끼고 있는 고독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자신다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자신의 기분이 움직이는 것을 소중히 해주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만의 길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신 있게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세요. 교회에서 참회하는 꿈. 교회에서 참회하는 꿈을 꿨다면 당신의 무언가를 밝혀낼 필요가 있음을 전합니다. 평소에 자신에 대해 잘 생각해 보세요. 칠칠치 못한 것, 불성실한 것, 뭐 짚이는 거 없어요. 아무것도 짚이는 것이 없는 사람일수록 그 의미가 강해질 것 같습니다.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자신에게도 주위에도 나쁜 영향을 미치는 행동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쪼록 조심하세요. 꿈에서 조언하는 것을 활용하여 생활 개선을 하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교회종이 울리는 꿈. 교회종이 울리는 꿈은 인생의 정기를 알리고 있습니다. 일이나 사랑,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결정을 내릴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타성에 젖어 어딘지 모르게 계속해왔던 일에 종지부를 찍을 필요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결단은 매우 용기 있는 법입니다. 하지만 그 용기가 당신에게 밝은 미래를 이끌어줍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새로운 세상으로 뛰어들어 보세요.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꿈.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꿈은 특히 미혼에게는 결혼에 대한 동경을 반영합니다. 친한 친구가 결혼하는 등 어떤 일을 계기로 결혼하고 싶은 욕망이 높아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또, 정말 결혼할 수 있을까? 라는 결혼에 대한 불안한 마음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덧붙여 기혼자의 사람에게 있어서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꿈은 인생의 큰 정기를 의미합니다.
지금까지의 결혼 생활이 크게 변하는 사건이 찾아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때가 왔을 때 당황하지 않도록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교회에서 찬송가를 듣는 꿈. 교회의 꿈에서 아름다운 찬송가를 듣는다면 그것은 뜻하지 않은 행운이 날아드는 것을 뜻합니다. 그 덕분에 일상생활의 평화와 행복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또 당신이 찬송가를 부르는 꿈이라면 인간관계의 충실함을 의미합니다. 특히 사랑에 있어 반가운 해프닝을 기대할 수 있어요. 정말 행운의 꿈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허물어진 교회의 꿈. 건물의 일부가 부서진 교회 꿈을 꾸면 조심하세요. 뜻하지 않은 재난이 기다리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제 새로운 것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은 조금 시간을 두는 편이 좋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나쁜 방향으로 갈 수 있어요. 또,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도 어떠한 이유로 스톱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고 급하게 밀어붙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저항하지 말고 계획을 처음부터 재검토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또한 당신이 생각이나 행동을 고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을 위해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교회를 세우는 꿈. 교회를 세우는 꿈은 삶의 축이 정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으로의 인생에 있어서 명확한 목표나 비전, 방향성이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로 나아가는 것을 심리의 깊은 곳에서 후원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실감이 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당신은 올바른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로 그대로 계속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꿈해몽에서 교회 꿈의 의미, 어땠습니까? 교회의 꿈을 꾸면 비록 어떤 어려운 상황에 있다고 해도 안심해 주세요. 눈앞에 해야 할 일과 마주하여 담담히 임해야 합니다. 미래는 밝을 거예요. 이번 기사가 당신의 꿈을 읽어주는 힌트가 되길 바랍니다.